있어.
뭐 눌러야 돼? 아, 여기 있다.
안 알려줄 거야.
왼쪽 아래 시청자 목록. 로딩 중이라 뜨지가 않아.
너무 좋다. 아싸의 행복인가요?
깡진 지인, 지인 두 명 더 구해서 스쿼드 하자.
지인 두 명을 구해 스쿼드 하자고? 지인 부를 만한 사람이 없어.
인기 많으시던데, 펩 댓글 보니까.
나 진짜. 그 배그튜브 한번 올라갔다가 지금 연락 조지게 받았거든요. 조용히 해주실래요?
저번에도 올라갔는데 왜 저번에 조용히 했다? 그 사람.
저번 건 배그튜브 아니고 배그티비였잖아.
아래?
어.
다른 데였어.
어.
소름.
여러 개, 여러 개인데 다른 데 올라간 거야 지금.
내 앞에 두 명 뛰어.
어쨌든 그거 덕분에
야, 얘네 잡을 수 있을까? 난 곧 죽, 이만 죽으러 가볼게. 간다. 일단, 일단. 간다.
어딘데 어딘데
내 앞에 나 뛰어가는 템포. 한 번 뛰고, 두 번 뛰고, 세 번 뛰고, 콘크리트 안으로 숨은 다음에 삼 인칭으로 본다. 청자.
돌아버려.
나가신 것 같은데?
뚠뚠 뚜룬.
어? 아니, 이분 진짠가? 설마.
붐붐붐붐. 나 들어가 보니까 진짜신 것 같던데? 뭐 진실은 나도 잘 모르지만. 행복. 아싸의 행복입니다 여러분. 야, 내 옆에서 엠포 소리 났어.
어, 사람 많다, 저기. 어, 여기 사람 있어. 노란핑에서 열심히 뛰어다니는데? 갑바도 없지.
몰라.
두 명. 한 대, 두 대, 세 대.
어딨어? 해캐님 뭐, 너 뭐 쏘는데? 내 앞에 있는 거 쐈어?
아, 도트 없으니까 힘들다. 노란핑 쏘고 있는 건데,
어, 그래?
노란핑이 둘인데 내 앞에도 둘 있었거든? 얘네가 어디 갔는지.
나, 나보고 죽으라는 거 아니야?
까꿍 하고 나오고.
내 앞에 얘네인데.
아, 또 다른 팀 쟤네가 붙었나 보다. 아, 갑바 없으니까 너무 불편한데? 유엠피로 한 팀 끝? 뭐, 킬로 올라가는데? 아, 사람 보인다. 그, 거중기, 거중기 아래. 현, 현대, 현대, 현대 크레이트. 현대중공업 아래. 사람 보여. 사람이 미래다. 아, 이거 사람이구나. 현대중공업 뭐지? 방금 봤어. 사람이 없다. 노란핑 단지에 있는 것만 생각해요.
나 하나 잡았어.
깡쟁이 잡은 거 아니야.
그리고 또 어딘지 모르겠어.
갑바 하나만 주시고 저는.
발견. 살게 나 적은 발견했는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.
음, 나 그 크레인 올라가. 그 위에 저 없지? 없는 것 같아.
살게 피씨방 소리 때문에 안 들려.
크레인.
아.
미안해. 바로 아래? 확인.
내 주, 내 금방 발소리 나고 막 그래.
해안가에서 하나 붙었고 그쪽으로 구덩이로. 거, 깡쟁기조 오른쪽 끝자락.
내 앞에도.
앞에 확인. 앞에 필, 앞에 필. 다른 애야. 아니 잡았어?
난 잡았는데?
나 다른 애 잡았네. 너, 너도 왜 바로 그냐? 한 팀 더 있지 않나? 아 번지대가 없구나. 아 불편한 게 많아 피씨방. 아우 진짜. 아우 만사가 불편해 만사가. 아우 숨쉬기도 힘드네.
숨쉬, 아니, 숨쉬기 힘든 건 뭔데?
진짜로. 아우 불편. 어제 어 배도 있고 레드 드랍도 있어.
<laughs>
노란 핑에 레드 드랍. 노란 핑에 떨어지구나. 여기 배도 오른쪽에 있다.
어디? 아, 먹고 싶다.
배도 있어 배도 있어. 깡지 오른쪽 봐봐. 배 있어.
그래서 뭐 타라, 타서 갔다 오라고?
응 갔다 오라고. 나 갑바도 없어서 불안해서 못 갈 것 같거든. 혼자 여행 다녀야지.
나도 갑바, 야, 나 갑바 있네, 뭐지?
혼자 여행 다녀야지.
이거, 미니보트가 더 빨라?
아니야.
그냥이 더 빨라?
Yes.
알았어, 갔다 올게. 나 그리고 후드티 뺏어 입었어. 얘 후드티 입고 있더라.
하얀색?
아니, 검은색. 검은색 너무 좋아. 이쁘지 않아? 나만 이뻐?
아니, 내가 죽인 것도 파밍했어?
나 내가 잡은 거 하나랑 그 앞에 잡아, 저 잡, 이, 뭐 잡아준 애 하나. 아니야, 내가 잡은 건 파밍했어.
아, 너.
살쾡이 잡은 건 파밍 안 했어.
그래?
어. 내가 잡은 두 마리만 파밍했어.
아, 한 팀 더 있으면 뭐 개꿀잼. 이건 사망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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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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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돌아다녔어?
내가 봤어. 한 마리 봤어.
어, 빨리 말해주는 거 아니야, 너?
아, 방금 오다 봤는데?
어, 나 보고 어떡하라고.
살캠이 있다길래? 어, 힘내봐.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봐.
어, 현대중공업 올라간다. 사람이 미래다. 아! 그, 바로 앞에 있는데 살려줄래?
바로 앞이라고?
주.
내가 뒤로 붙어주면 돼? 그래서 진짜 오십으로 가?
한 샀는데 바꿔야지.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저희가 좋네. 는 아니구나. 차 없으면 죽는다 그러네.
칠, 칠십 버려? 팔아?
팔아야지. 어, 육십.
육십?
어,
산 금액이 있는데 육십에 팔아? 아, 써, 썼으니까.
어, 아니 뭐 씨. 워낙 가격이 좀 주, 우후, 우후죽순이라 하지 않지. 요즘 또 뭐라 하냐. 급락하고 있다. 떡락. <laughs> 만원, 어, 치킨빵 하실?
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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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
위, 아, 위, 아래. 말을 해. 아이, 브리핑을 개떡을 줬어. 어디, 바, 절, 아, 바로 앞이, 바로 앞이잖아. 말을 하고 쏘시라고요, 니마.
아, 맛있어.
브리핑할 생각, 브리핑할 생각이 없어.
아, 맛있어. 가자. 저거 먹으러 가자. 쟤네 카구팔 막 좋은 거 들고 있었어.
브리핑은 개나 줘버려.
문제는, 문제는 일단 우리 차도 생겼고, 문제는 내가 뚝배기를 깨버려서 미안해. 삼뚝이었는데. <laughs>
일단 한마, 한 방이지.
내 아작, 아작을 내버렸어. 삼뚝이었는데.
킬로가 킬 메시지를 안 올라가.
일단 살캔이 그래도 내가 카구팔 구해줬어. 잘했지?
좀 브리핑 좀 하실래요? 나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주시네, 그지? 옛날에
혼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았어, 얘네는.
옛날에 대답이라도 그래도 한
아, 야, 얘네 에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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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답.
삼 초 뒤에 다 먹어.
살캔이 에답, 빨리.
진짜? 다 먹어도?
어, 먹어, 먹어, 먹어. 에답, 에답. 야, 한 발 쐈어, 한 발 쐈어.
쏘긴 쐈어? 아니.
다른 데 쐈나봐. 나 맞은 적 없는데.
수류탄 같은 거 다 먹어.
아, 수류탄 많아, 이미.
우리 여기 똑같이 죽는다. 사람.
아, 발견, 발견. 왼쪽 아래.
아, 나도 브리핑 안 하고 싸야겠다. 아, 좋네.
어, 괜찮아. 이미 살캔이 말하기 전에 발견했어.
뭐, 사람, 뭐, 쟤도 카고팔로 깡지 노린 것 같은데? 깡, 카고팔 아니었어? 어, 소음기가 있었어? 돌이지, 저거. 어디야? 아직도 그 능선이야?
삼십오.
능선이야? 봐봐, 카고팔 총알 낭비, 에따 총알 낭비하지 말고 좀.
하나 기절. 하나 기절. 가자.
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머리 뭐였어? 깡지 죽는다, 이거.
오케이, 나 들어갈게. 하나 기절 시켰어, 일단.
어. 됐다, 빨리.
기다려, 나 왼쪽 돌고 있어.
어.
거기서 째봐.
아, 이러면 뒤통수 따갑잖아, 또. 아씨.
핵에 거기서 째줘봐.
어, 째주고 있어.
보여?
아니. 어, 보여.
어그로 좀 계속 끌어봐.
깡지 본 듯.
계속 총 쏴봐. 그럼 앞에서.
어. 두 대 필. 칠 초. 나 뛰어, 나도 뛸게.
어, 뛰어.
아니! 자기장 좀, 그, 나, 나가게.
하나 안 보여.
음. 자기장 와. 이내 쓸, 이내, 이내에서 들어가 있어. 바로 앞에! 어, 깜짝이야.
어. 왼쪽 아래서 엄청 싸운다.
아, 애매하. 보인다. 나무, 깡지.
이렇게 발견. 내려간다, 쟤 근데. 핵에 어디?
오른, 바로, 앞, 아, 좀 멀어. 한 십 미터 아래 돌. 유일한 돌 보이지? 돌 뒤에, 돌 뒤에 보인다. 아이고, 들어갔다. 그리고 그거보다 더 아래. 라스트. 쟤는 자기 나랑 들어간다.
오른쪽 돌에 있는데?
음, 돌, 깜짝 돌.
기절.
하나 계절.
일단 한 명 삼뚝 없고.
어, 돌, 돌, 이렇게 아까 내려간 애들 하나 다운시키고 하나 돌 뒤에.
오른쪽에 한 명 삼뚝 없어.
사십 초, 시간 많아.
오른쪽 하나 뛴다.
그거 라스트. 여기, 나도 왼쪽에 하나 보이거든?
오른쪽 돌에 하나. 오른쪽 그,
봐.
아, 내 앞에 돌. 아, 이 돌 너무 안 좋은데? 나 아예 돌로 붙을게, 살케님.
어,
이 돌 자리 너무 좋아, 살케님.
어. 깡지 마무리할 것 같은 발소리 있는 거야.
아니, 안 해, 얘. 못해.
오른쪽 앞.
앞에 있는 계속 수류탄 던진다, 얘.
나오는 발소리는 바로 누르고.
왼쪽 나올라 그래.
어.
오른쪽. 조심.
나왔어?
나오는 거 아니다.
아니, 얘한테 각은 안 나오는데 내가 지금 바로 앞에.
연막이 안 보여. 돌에 계속 돌에 왔다 갔다 그래, 돌에서.
어, 잠깐만.
쳐갖고.
소리는 왼쪽에서 간다. 오른쪽 나온다 이제. 나왔다. 나왔어. 지금 나왔고 오른쪽 나왔고. 오른쪽도. 바로 앞 나무. 어. 그 나무야. 세김 들어가야 돼 좀 더. 그 왼쪽에 보인다. 나이스.